정리 컨설턴트 윤성현입니다. 자, 당신 하우스와이프라는 드라마 명대사가 있었는데 정리 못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효과적인 방법일 수 있는데, 추억은 남기고 물건은 버리세요. 정리 안 된 집이 가지고 있는 많은 공통점들을 봤을 때 사실 물건이 많다는 거 뭐예요? 대부분 물건을 사서 샀던 류의 물건들이 사용되지 않은 채 방치가 되기도 하고요. 언젠가라고 하는 이 마법 같은 주문이 물건을 못 버리게 합니다. 언젠간 필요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떤 집에 가서 실제 이 집에서 한 달 동안 물건을 구입했던 내역들을 정리를 했어요. 그리고 한 달 정도 이내에 몇 개 정도 물건이 사용되는지, 실제 어떤 류의 물건들이 얼만큼이 사용되지 않는지 보니까 평균적으로 보니 사용되지 않아서 방치되었던 물건을 돈으로 환산했을 때 약 한 가정당 30만 원 정도 되더라는 겁니다. 자, 그럼 부자가 되는 방법은 딱 세 가지밖에 없다고 해요. 첫 번째, 수익을 늘리는 겁니다. 두 번째는 투자를 잘하는 거예요. 자, 세 번째 방법은 뭐냐면요, 아끼는 거래요. 그러니까 지출을 줄이는 거죠. 쓸 걸 사고 그걸 제대로 사용하는 것이 어쩌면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이다. 그래서 제목이 오늘 그 방법이고요. 사람들이 하나같이 정리가 안 되는 이유를 가지고 있었는데 대표적으로 많이 이야기했던 게 첫 번째, 시간이 없어서 안 된다는 거예요. 정리하려면 시간을 내야 됩니다. 그동안 어질렀던 시간만큼은 정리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 몰라서 못 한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기운이 없어서래요. 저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이렇게 제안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정리가 안 되면 하루에 15분씩이라도 정리하셔라. 이 15분이라는 시간은 마법의 숫자거든요. 하루에 1%에 해당되는 시간입니다. 그 시간은 정리하는 거예요. 청소하는 거하고 설거지하는 거랑은 좀 달라요. 정말 실제적인 정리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시간을 투자하면 정말 많은 시간 걸려서 정리가 돼야 될 게 언젠가는 가능해집니다. 제가 정리교육에서 하루에 15분씩 정리하라고 했더니 어떤 분이 제 말을 들으셨어요. 퇴근을 하면 항상 거실에 어질러져 있습니다. 현관에 딱 들어가자마자 별로 기분이 안 좋아요. 집에 출근하는 기분? 이분이 정말 15분 동안 정리를 시작했는데 제가 한 군데만 딱 정해서 정리해라. 이분은 거실을 정리했어요. 왜냐면 현관을 열자마자 가장 짜증났던 곳이거든요. 그래서 거실을 한 달 동안 정리했는데 신기한 게 한 달 후에 거실이 정리가 되더래요. 그 다음에 주방, 옷방, 안방 한 15분 정도씩 정리했던 것이 1년 정도가 시간이 지나고 나서 결국 정리된 집을 만났어요. 이제는 퇴근해서 집에 와도 잠을 자고 일어나서 눈 뜨고 안방문을 열어도 짜증이 안 나더래요. 하루 15분 정리가 너무 어렵다 하시면 하루에 한 개씩 버리기 어떨까요? 하루에 한 개씩 버리면요, 엄청난 변화가 일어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제가 좋은 배움의 방법 알려드릴게요. 바로 작은 성취라고 하는 방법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내가 졸업해가지고 성공적으로 인생을 살려면 일어나자마자 침대를 정리하라? 침대 정리가 핵심이 아니라 일어나자마자 내가 뭘 하려고 하는지 계획도 없고 그리고 뭔가 해야 되는 걸 하지 않고 미룬다. 그렇게 사는 사람들은 절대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 수 없다. 그런 이야기였거든요. 성공적인 인생이라는 것은 그냥 자신의 삶에 있어서 작은 목표, 사소해 보는 것을 성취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허황되고 현실적이지 않은 목표를 가지고 있기보다 실제 내 삶에서 이룰 수 있는 작은 목표부터 정해서 그 목표를 조금씩 실천하면 큰 목표까지 도달할 수 있다라는 게 도미노 효과입니다. 유명한 경제 주간지에서 if then plan이라는 목표 설정법에 대해서 소개가 됐는데요. 실제 이 목표 설정법이 달성률을 30% 증가시켰다고 하는데, 예를 들면 집에 오면 입었던 옷을 걸겠다, 이런 상황, 그에 따른 행동이라는 것들로 이렇게 연결시켜서 해야 할 일을 정하는 것은 굉장히 사소해 보이지만 정리된 집, 어질러져 있는 그런 옷을 없애는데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이 사소한 행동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꾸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칸칸 정리법은요, 스몰 액션을 실천하는 방법 중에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인데, 하루에 한 칸씩 정리하기, 하루에 박스 하나씩만 버리기, 이런 식으로 정리하는 거예요. 자, 마지막 세 번째, 힘이 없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의지력이 없다는 얘기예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보통 집에서 가장 정리하기 어려운 공간을 꼽으라면 1등이 냉장고입니다. 자, 냉장고를 정리하는 방법은요, 굉장히 간단해요. 1번은요, 일단 냉장고에 있는 거 다 빼는 거예요. 2번은 안 먹는 거, 먹으면 안 되는 거 버리는 거죠. 3번은 이제 설거지하는 거예요. 4번은 먹을 수 있는 거, 남길 것만 다시 넣는 거예요. 요렇게 쉬운데 정리가 안 돼요. 왜 정리가 안 되냐? 의지력이 약해서 그렇다는 거예요. 정리된 주방을 만들기 위해서 저는 세 가지의 규칙을 강조했어요. 첫 번째는 사용하는 것만 둬라. 두 번째는 수납 도구를 적절히 써라. 세 번째는 클린 스팟을 만들어라. 삶의 윤택함을 만들 수 있는 방법으로 세 가지를 추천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버려야 잘 쓸 수 있다. 정리가 안 되는 상황들 대부분 과잉과 결핍이 많아요. 이런 과잉과 결핍이 결합되어 있거나 둘 중에 한 가지만이라도 있는 사람들은요, 정리를 해야 되는데, 정리를 실천하는 방법은 비울 때 비우고 세울 때 세워라. 그러면 삶의 변화, 생산성과 행복이 생긴다. 이렇게 저는 이제 정리를 정의해요. 우리가 물건을 정리를 해야 되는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뭔가 여유로운 공간 속에 삶의 활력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요. 정리는 삶의 변화를 이끌어내기 때문에 여러분들 삶에 변화를 줄 수 있는, 혹은 진짜 세워 넣어야 될 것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걸 위해 공간을 만드시는데 좀 더 관심을 가져보시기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수납 도구를 이야기했죠. 수납 도구를 적절히 활용하셔야 된다. 수납에서는 6가지 규칙이 필요해요. 팔 뻗으면 바로 잘 쓰는, 자주 쓰는 물건이 있어야 된다. 한 번에 물건을 꺼낼 수 있어야 된다. 한 20에서 30% 정도의 여유 공간을 확보를 해야 된다. 내가 동선을 고려해서 물건의 위치를 정리해야 된다. 적절한 수납 도구가 필요하다. 그 다음에 이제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건 중에 labeling을 많이 예시로 들었죠. 자, 세 번째, 클린 스팟은 준비와 배려를 위한 장치다. 뭔가를 정리한다는 것은요, 뭔가 그 정리를 해서 뭐가 생겨야 돼요. 저는 그 생기는 거를 결과물이라고 정의합니다. 둘 중에 하나라도 없다 그러면 이건 결과물이 없다는 이야기예요. 자, 오늘 제가 이야기했던 내용들 마무리하면요, 쓰지 않는 물건들을 버려서 남긴 물건을 잘 써라. 수납 도구를 적절히 사용해서 수납의 6가지 규칙 잘 적용시켜 보아라. 클린 스팟이라는 것은 나의 어떤 변화, 나의 어떤 성공 이런 걸 만들 수 있는 좋은 규칙이 될 수 있다. 나와 가족을 위한 준비와 배려의 어떤 방법이 될 수 있다. 결국은 정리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많은 변화들이 있겠죠. 시간도 인간관계도 공간도 다 정리가 필요한데 결국은 마음과 건강과 돈을 정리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게 잘 정리되면 우리에게는 마음의 평화, 신체적 활력, 경제적 자유를 얻게 하는데, 정리는 하루아침에 일어나는 변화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씩이라도 이런 실천을 통해서 정리된 삶의 변화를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고, 뭐 엄청나게 큰 부자가 되는 방법이 아니죠. 정리를 통해서 공간 부자가 될 수도 있고요. 혹은 쓸데없는 소비 줄여서 월 30만 원이라도 절약할 수 있다면 여러분 해볼 수 있는 투자 아닐까요?